샬롬. 오늘 로마서 8장 1절에서 6절에 중요한 핵심 복음이 담겨 있는데 그 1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습니다. 우리는 다 누군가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책망하거나 권면하면 참 듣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정죄함, 우리의 죄에 대해서 잘잘못을 따지는 것은 참 두려운 얘기입니다. 근데 그 앞에 어떤 축복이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그런 반전이 있는데 이 말 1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을 이렇게 성경 본문을 읽게 되면 몇 가지의 질문들을 우리가 스스로 던지게 됩니다. 첫 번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그리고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무엇이며 그 시점과 왜 정죄함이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율법이라는 걸 아는데 율법이 정말 사람의 죄를 해방시킬 능력이 없는 것인가 있는 것인가? 그리고 율법에 따라서 예전에는 죄를 졌으면 대속물을 드렸는데 그 대속물의 효과는 얼마나 되고 또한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인가? 이 말씀에 보면 5절에 보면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데 그럼 영을 따른 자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인가? 교회를 하는 것인가? 아니면 신령하게 어떻게 은둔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가? 그리고 영이 갖다 주는 결과는 무엇인가? 정말 질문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한 시간에 이거 다 하기는 굉장히 많은 벅찬 분량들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이 말씀을 중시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이 무엇인지를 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기로 합니다. 이 작은 목자도 여러분들이 꼭 편지를 쓰면 꼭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축하합니다 하고서 제일 처음에 예수님 안에서라는 것을 꼭 다게 됩니다. 그 예수님 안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증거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화목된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쁠 때도 있지만 초조하고 불안하고 죄책감을 느끼고 당혹감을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내 원하는 것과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것 때문에 우리가 내면의 갈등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세상 살다 보면 벌을 지은 사람, 죄를 지은 사람은 초조할 겁니다. 아주 그냥 심플한 예로 속도계가 달려있는 하이웨이를 규정 속도보다 한 20, 30마일 달려갔으면 분명히 뭔가 모르게 착각하고 카메라가 찍혔으면 언젠가 되면 과태료가 엄청나게 많이 날라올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초조하게 되겠죠.
만약에 카메라가 고장나서 찍혔는데도 날라오지 않으면 아주 편하게 다리 뻗고 자겠지만 뭔가 앞으로 다가올 일 때문에 초조하고 불안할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초조함이나 불안이나 정죄받을 것에 대해서 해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5장 10절에서 11절에 있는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원수가 되었죠. 그죠? 죄라는 것은 원래 성경에 나온 죄는 뭐냐면 목표에 임하지 못하다. 하마르티아. 그래서 마치 양궁 선수가 10점 만점에 10점 과녁을 쏴야 되는데 8점짜리를 쏘고 7점짜리 쏘게 되면 그것은 목표에 맞추지 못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과녁에 맞췄으니까 잘했다 할지 모르겠지만 큰 경쟁에서 10점 만점짜리를 꼭 이번에 맞춰야 되는데 엉뚱한 것을 맞추지 못하면 그것도 죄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런 기준에 비하면 우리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나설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크고 작은 것들, 나의 과거에 잘못한 것, 현재에 잘못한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원수가 된 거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뭔가 소화불량처럼 불편하고 불행하고 답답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축복은 뭐냐면 언제 다시 하나님과 싸웠던 것이 화목, 다시 화평해진 것이냐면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가 예물을 많이 드려서가 아니라 성경은 정확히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랬습니다. 시제가 뭡니까? 화목하게 될 때가 과거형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만든 시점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던 그 시점에 이미 이루어졌던 겁니다. 이 이후에 이렇게 하면 천국에 갈 것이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 축복받을 것이다라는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가짜나 사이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미 화목의 통로를 이루어 놓으신 겁니다. 우리는 뭘 하는 건지 아십니까? 이미 11절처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즐거워하노라라고, 그것이 우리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나의 잘못됨 때문에, 죄책감 때문에 울고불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대신 지셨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사는 것, 그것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러면 이미 모든 것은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이제는 즐겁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은 뭐냐면 아담의 때부터 있었던 죄의 유전에서 끊어지고 그리스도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죄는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손으로 지은 행위의 죄가 있습니다. 마음으로 범하는 죄들, 그것도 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창세 때부터 아담부터 내려온 죄의 속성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의 죄가 꽈배기처럼 베베 꼬여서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로마서 5장 17절 18절에는 정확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우리의 조상부터 시작해서 조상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지 말라는 것을 거절함으로 인해서 그 죄의 속성이 그 죄의 속성에 더하고 더하고 더해서 점점 더 많은 죄가 유전처럼 내려온 것입니다. 자녀를 한번 낳아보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우리는 유전이라는 게 있는지 모르지만 그 아버지와 어머니 피가 정확히 반쪽에 유전돼서 아들이나 딸에게 그대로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차잖아요. 그 아들도 그대로 그렇게 차요. 얼마나 그 유전이 정확하고 놀라운지를 몰라요. 잘한 것 받으면 더욱 좋지만 못한 것도 그대로 유전받습니다. 참 신기해요. 애 낳아보게 되면 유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조상 때부터 우리가 알고 모르는 것 죄인지도 있지만 우리 조상 때부터는 대를 내려오던 죄들이 있어서 우리가 악한 것들입니다. 근데 그 죄가 한 사람으로 죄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를 다 끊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사슬에서는 놓여 있는 것입니다. 정확히 에베소 1장 17절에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여러분들은 과거에 그리고 현재에 범했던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다고 선포가 되어 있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 시제가 뭡니까? 과거예요.
죄사함 받는 것에 대해서 이런 사이비들이 계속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것처럼 자기가 중간에 예수님의 역할을 하면서 뭔가 이득을, 불순한 이득을 취하는 것처럼 나쁜 것이 없어요. 인류 역사상 이런 사이비 가짜들은 계속 등장하게 됩니다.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선포됩니다. 너희들을 용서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God's grace, Jesus grace의 풍상, 차고 넘치는 것 때문에서 그의 피로, 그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모든 것에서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즐기십시오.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요 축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것을 만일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즐겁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구속받는 것이 클까요? 아니면 어떤 직장에 취업하거나 대학에 진학하거나 아니면 조그만 사업이 잘 되는 것이 클까요? 구속받는 것은 이것은 큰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이 땅에 내려와서 온 인류에서 십자가를 진 것처럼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처럼 큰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 큰 것을 나와 여러분이 은혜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 조그만 것, 그것은 태평양 한가운데 소금 하나 떨어뜨려놓고 내가 소금 한 방울 집어넣어서 태평양이 짜졌다고 하는 것처럼 교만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안에 구속받은 사람이라는 걸 서로 알게 되면 그것처럼 나와 여러분이 옆에 있는 사람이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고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뭘 좀 더 가지고 더 있다고요? 내가 좀 많이 가졌어요. 우리 집이 높아요, 넓어요. 에베레스트 위에 손톱 하나 올려놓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건 뭐냐면 우리가 완전히 죄에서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성경은 로마서 6장 8절에서 11절에 축복의 얘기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인생이 다르게 됩니다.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단번에 죽고 살아나셨어요. 다시 죽을 일이 없어요. 다시 타칭, 차칭, 제2의 예수, 제3의 예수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한 번 죽었다 살아나서 지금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다른 분신이 없다고요. 왜 그분이 살아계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앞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그것을 용서했기 때문에 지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용서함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 안에 있다면 여러분을 지긋지긋하게 괴롭히는 허물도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처럼 완전히 여기시고 쳐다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거 보지 마세요. 썩은 송장 쳐다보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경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 살고 행동하고 축복을 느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산자예요. 직장 생활에 조금 힘들었다고 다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인생의 진로가 남보다 늦었다고 다 죽은 자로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넘어지고 엎어진다 할지라도 살아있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지만 때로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좀 부족하거나 우리가 범죄하거나 우리가 못나게 되면 완전히 다 잃어버려요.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골프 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laughs> 골프 칠 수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한 대통령이 골프를 칠 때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골프에 대한 많은 얘기에서 내가 대통령으로 골프 칠 때는 같이 시합에 나가면 나를 이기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내가 대통령직을 그만두니까 골프 시합에서 나를 이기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라는 거를 회고록에 쓴 적이 있어요. 감히 대통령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실력이 낮지만 아무도 더 잘하는 것처럼 모르고 맞춰주는 거예요. 자리에 떨어지나니까 원래 실력들이 다 나온 거죠. 우리가요, 이 세상 살면서 잘나고 승리할 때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설사 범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이 뭐냐면 한 번 택한 백성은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이 축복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것이 축복이 됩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여러분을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과거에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 나를 미워한다. 아, 그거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그렇게 가르치는 이단들이 있어요. 뭐냐면 상담을 해보면 내가 조금 잘못되고 힘들고 어려우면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라고 그 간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잘못한 것은 죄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벌을 받는 거다라고 계속 정죄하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잘못한 것을 벌 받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한 번 잘못했다고 계속 평생 동안 그것을 울고 먹으면서 너는 그것 때문에 지금 힘들다고 그렇게 하시는, 그렇게 인정머리 없는 분이 아니라고요. 그거는 사단 마귀나 그렇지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오히려 혹시라도 더 넘어질까 엎어질까 타락할까 더 전전긍긍하면서 우리보다 더 우리를 안타깝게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어지면 성경 우리에게 축복이 뭐냐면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다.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났다고 증거를 아주 명백하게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말씀을 잘 보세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데 이것 말도 축복이지만 한 개 정확히 들어온 게 뭐냐면 헌금을 많이 해서 학위를 받으면, 돈이 많으면, 능력이 많으면, 어떤 무엇을 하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가 아니라 누구든지 잘나든 못나든 남녀든 노수들 간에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지 마시고요. 이 축복을 누리고 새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늘 이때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은 또 무슨 냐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이 확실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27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축복을 받습니다. 근데 마치 갓난아기가 태어난 것처럼 발가벗은 상태로 응애응애 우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만약에 어릴 때는 갓난아기가 발가벗어도 부끄럽지 않겠지만 장성한데도 발가벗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 부끄럽겠죠. 우리가 장성한 것으로 믿음이 자란다면 여러분의 입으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합하기 위해서 세례, 침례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 침례를 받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교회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이제는 나는 새롭게 살겠습니다. 이제는 과거에 절단돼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순종한다는 그 세례 침례는 엄청난 것으로 여러분에게 완전히 새로운 옷을 입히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무슨 옷이요? 이 세상 어떤 디자이너도 흉내낼 수 없는 그리스도 예수의 옷을 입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많은 것이 있지만 요약하면 하나님 안에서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영생을 얻고 영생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것은 이 땅의 삶에서만 축복이요 죄 용서가 아니라 지금부터, 과거부터 지금부터 그리고 지금부터 미래까지 영원한까지도 여러분에겐 축복이 유효한 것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나 이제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예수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형제를 사랑합니다. 자매를 사랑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 여러분의 축복이 지금 이 땅부터 시작해서 영생 천국까지 이어지기를 원하는 축복의 메시지요 기도문과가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에 예수님 안에서라는 것의 의미가 어딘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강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에 예수님 안에 어떻게 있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또 강조하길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어떻게 내가 있을까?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그렇게 죄용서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생과 함께 사랑받는 곳이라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예수님 안에 있을까를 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찾기 위해서 영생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순리의 길을 갑니다. 많은 종교인들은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봅니다. 지금 이 작은 목자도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찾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얘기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시험과 함께 하나의 재밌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여러분이 하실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예수 안에 있는 것은 뭐냐면 창세전부터 이미 여러분들을 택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다가왔습니다. 세상의 종교는 무엇을 찾아가지만 우리의 믿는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 곁에 찾아와서 이 누리는 축복을 마음의 문을 열고 즐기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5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너무 기쁘지 않으세요? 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막 춤을 추게 돼요. 불교 신자의 가정에서, 유교적인 가정에서 내가 무언가를 할 때만 그 절대자가 나를 사랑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랫동안 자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의 수많은 이단들이 어떻게 합니까? 숫자를 채우게 되면, 전도를 하게 되면, 우리 지금부터 저 땅 끝까지 다시 복음이 예루살렘까지 전하게 되면 예수가 온다. 무엇을 하게 되면 if를 걸었다고요. 성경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위해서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주기 위해서 언제부터? 창세전부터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어떻게 찾아가지면 와 있을 때 마치 등기 섬, 여러분이 우편할 때 등기 우편이 와가지고 여러분이 도장만 딱 찍고 이건 내 거예요 딱 하게 되면 그게 다 여러분 거인 겁니다. 속였던 거죠. 사단 마귀가 속였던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요, 창세전부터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축복을 여러분이 도장 찍고 찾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도장 찍는 게 뭡니까? 몸과 마음으로 영으로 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축복을 예배해 놓으셨다는 걸 인정하는 것, 그것 자체가 여러분의 축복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0절 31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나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부족하고 넘을 때 이미 모든 축복이 통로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선물 들고 딱 있었어요. 의로움과 지혜와 거룩한 구원이 있어서 우리는 그걸 받고 자랑하면 되는 거예요. 나 예수 믿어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요. 나의 즐거움이 있어요. 너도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라고 하는 그 자랑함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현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장 찍는 거요. 선물 왔을 때 다 알아요. 우편부가 아주 자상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 안다고요. 1, 2년, 2년 아니라 그 사람이 거기 살고 있기 때문에 도장 안 가져와도 그 선물 줘요. 그렇지만 절차 과정에서 이렇게 하나 가지는 인간 도장 가지고서 도장 찍는 것이 뭐냐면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나온 것처럼 이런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알미니안주의들을 속지 마세요. 내가 이것 자체도 의지가 있어야 내가 구원받는다 하는 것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이미 여러분들 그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선물로 인해서 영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것, 그것 자체도 축복인 것입니다. 사실 구원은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우리 스스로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는 것은 뭐냐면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격하고 즐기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 구원 속에서도 우리가 죄를 짓고 범죄하잖아요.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의 관계를 단절하지 않고 또 투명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더러운 것을 십자가에 다시 매다는 삶, 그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구원은 선물입니다. 하나님과의 더욱더 명쾌한 아름다운 교제를 하기 위해서 더러운 것을 십자가에 매놓은 것은 그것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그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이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사는 삶. 내가 십자가에 못 박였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셔서 그 피로 그 사랑으로 구원받는 것을 즐거워하면서 쫓아가는 삶이 나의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이 모든 것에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에베소서 3장 17절 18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듣기 전에, 믿음이 있기 전에 이미 진리처럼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공기가 우리가 안에서 숨쉬는 것처럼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을 이미 죄를 용서하셨고 살았고 하늘의 신령한 축복의 모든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달되도록 이미 예정되어 있던 것입니다. 믿음은 뭐냐면 그것을 알고 즐기는 것인 것입니다.
믿음은 뭐냐면 그 축복이 내 마음에 연결되고 내 마음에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뭐냐면 그 모든 것에 지혜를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아름답고 고귀하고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나만 귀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예정돼 있어서 언젠가 변화될 것이라고 바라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영생이 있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내가 무엇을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드려서 구원받고 예수님 곁에 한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우리를 예비해서 하나님의 하늘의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전달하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이것을 깨닫고 즐거워하며 믿음 안에서 더욱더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안다고 하지만 아직 믿음이 연약해서 세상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들까지도 사랑하신 줄 우리가 믿습니다. 믿음이 열 생기고 축복이 보여서 그 모든 사람들도 창세전부터 예비된 축복을 다 맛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